안녕하세요. 오늘은 할리우드 스튜디오에 꼭 타야 하는 라이드들과 가장 좋은 park 동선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할리우드 스튜디오는 천구백팔십구 년 디즈니 엠지엠 스튜디오로 처음 열었으며 할리우드의 황금시대를 테마로 놀이공원과 실제 영화 및 방송 스튜디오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는 할리우드 스튜디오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으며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에 토이스토리 랜드와 스타워즈랜드가 오픈하면서 인기가 급부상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하루 반나절이면 다 둘러볼 수 있는 park라 하여 half-day park로도 불렸는데요. 워낙 새로운 라이드들이 많이 생겨 하루를 꽉 채워서 즐길 수 있는 park가 되었습니다. 특히 어린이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토이스토리는 디즈니월드에 오면 꼭 들려야 하는 곳이 되었고, 스타워즈 팬들에게는 스타워즈의 행성인 바투를 재현해 놓은 스타워즈랜드는 덕후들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디즈니 park들은 다른 테마파크들에 비해 스릴 라이드들이 많이 없고 스토리텔링에 무게를 둔 잔잔한 라이드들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할리우드 스튜디오는 다릅니다. 여기는 총 아홉 가지의 탈 수 있는 어트랙션 중 스릴 라이드가 무려 네 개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꼭 타야 하는 라이드들과 park를 가장 효율적으로 돌 수 있는 최고의 동선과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할리우드 스튜디오는 현재 크게는 아홉 개의 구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중 스타워즈 랜드, 토이스토리 랜드, 그리고 선셋 블루바드가 가장 인기 있는 곳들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제가 개인적으로 꼭 타야 한다고 생각하는 라이드들은 이 세 곳에 있는 라이드들과 park 중심에 있는 미키 앤 미니즈 러너웨이 레일웨이입니다. 동선은 왼쪽으로 돌든 오른쪽으로 돌든 상관은 없고 첫 번째로 선셋 블루바드를 가실 건지 마지막으로 가실 건지만 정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에 변수도 있습니다. 옛날에 디즈니를 가보신 분들은 지니플러스라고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더 옛날에는 패스트 패스로도 불렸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새로운 이름으로 새로운 룰들로 바뀌었습니다.
라잇닝 레인이라고 불리는 추가 비용을 내고 미리 라이드를 예약하고 예약된 시간에 입장하면 많은 기다림 없이 오에서 이십 분 사이에 라이드를 탈 수 있는 돈 내고 받는 혜택입니다. 이 라이트닝 레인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라잇닝 레인 멀티패스는 세 가지 라이드를 한 번에 예약을 할 수 있고 하나를 쓰신 후 그 다음 원하시는 라이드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파크마다 라이드들을 등급을 매겨놨는데요. 첫 번째 고르실 때는 일 tier 라이드에서 하나 고르고 이 tier에서 두 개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멀티패스 가격 역시 날마다 다르고 park마다 다른데요. 할리우드 스튜디오는 한 사람당 약 이십 불에서 삼십 불 사이입니다. 이것은 디즈니 앱에서 다 설정하고 고르셔야 하기 때문에 park 방문 전 미리 쓰는 연습과 같이 방문하시는 분들을 한 사람의 앱에 연결시켜야 수월하게 입장하시고 쓰실 수 있습니다. 예약은 디즈니 리조트에 묵으시는 분들은 방문 날짜 칠 일 전부터 Eastern Time 아침 일곱 시를 시작으로 예약이 가능하시고 디즈니 리조트 게스트가 아니시면 삼 일 전부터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예약하실 때 미국에 계셔야 한다는 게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에게는 불리합니다. 라잇닝 레인 싱글 패스는 디즈니 월드 park 중 가장 인기 있고 wait가 긴 라이드들로 따로 추가 비용을 내고 살 수 있는 티켓입니다. 하루에 두 개까지만 사실 수 있고 소진 시에는 구입이 불가능하니 될 수 있으면 가장 이르게 살 수 있는 시간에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할리우드 스튜디오는 라잇닝 레인 싱글 패스로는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더 리지스탄스가 유일합니다. 이 가격 역시 날짜마다 조금씩 바뀌는데요. 평균은 한 사람당 약 이십에서 이십육 불 사이입니다. 그럼 라이트닝 레인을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전 개인적으로 항상 삽니다. 디즈니 월드에서만큼은 벤자민 프랭클린의 명언, 시간은 돈이다. 이게 왜 명언인지 느끼는데요. Wait 시간이 매우 깁니다. 그리고 라잇닝 레인 멀티패스를 쓸 수 있는 어트랙션이 무려 열세 개나 되니 나쁘지 않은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이들이 어려 키가 아직 작아 키 제한에 걸리시면 사실 필요 없습니다. 그 외에 더 이상 추가 비용을 내고 싶지 않으신 라잇닝 레인 구입 없이 줄 서서 라이드들을 타고 싶으신 분들에게 그래도 팁을 드리자면 오픈런을 추천드립니다. 디즈니에서는 rope drop으로도 불리는데요. 디즈니 리조트 호텔에서 묵으시는 분들은 개장 삼십 분 전에 early entry 입장이 가능하고 다른 호텔에서 묵으시면 개장 시간에 오픈런을 하시면 됩니다.
개장하기 몇십 분 전부터 입구에서 기다리다가 오픈을 하면 스타워즈랜드 라이즈 오브 더 리지스턴스로 빠른 걸음으로 걸어갑니다. 스타워즈는 관심 없으시다면 Slinky dog 라이드나 미키 앤드 미니스 러너웨이 레일로드 그리고 타워 오브 테러와 락 앤 롤러 코스터 중 하나를 미리 생각하시고 지도를 보시고 직진하시면 됩니다. 만약 rope drop을 못하시면 계속 디즈니 앱으로 wait 시간을 체크하시면서 떨어지기를 기다리시면 되는데요. 주로 저녁에 불꽃놀이 쇼인 판타스믹 하는 시간과 park 닫기 바로 직전에 wait 시간이 가장 적으니 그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앉아서 탈 수 있는 ride 아홉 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ark에 입장을 하시면 할리우드 블라바드를 따라 양쪽으로 상징적인 야자수들이 있고 상점과 커피숍이 있는데요. 가장 앞에는 그라맨스 차이니즈 시애터가 보입니다. 엘에이 할리우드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워크 오브 페임이 있는 할리우드의 상징 중 하나입니다. 이곳 역시 바닥에는 디즈니와 관련된 유명인들의 손자국과 사인이 있습니다. 이 극장 안에는 할리우드 스튜디오 파크 ride 중 가장 최근에 오픈한 미키 앤 미니스 러너웨이 레일웨이가 있습니다. 이 ride 역시 인기가 많은 일 tier ride로 많은 분들이 rope drop과 동시에 직행하는 ride 중 하나입니다. 미키와 미니가 피크닉을 떠나는 하지만 문제들이 발생하면서 벌어지는 코미디 같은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 ride로 남녀노소 즐길 수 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전 세계 디즈니 park에서 미키가 등장하는 첫 번째 ride란 점에서 꼭 타봐야 하는 ride입니다. 길을 따라 가시다 보면 아주 큰 모형들이 있어 우리가 마치 장난감 사이즈로 줄어든 느낌을 주는 픽사 영화 토이스토리를 재현해 놓은 토이스토리 랜드가 나옵니다. 토이스토리 랜드에는 세 개의 ride가 있는데요. 이 중 무섭지 않은 롤러코스터인 Slinky dog 라이드가 일 tier로 있습니다. 단연 wait 시간이 길고 wait 줄도 야외라서 여름에는 조금 덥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이 롤러코스터는 앞줄보다 뒷줄에 타는 게 제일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앞줄은 슬링키의 아주 큰 머리가 시야를 가려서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셋째 줄부터는 괜찮고 마지막 줄이 가장 큰 동작들이 느껴져 롤러코스터 덕후시라면 마지막 줄을 추천드립니다. 이 요청은 줄을 정해주는 캐스트 멤버에게 물어보시면 보통 다음 라이드에 기다려 지정해주는데요. 너무 바쁠 때는 눈치껏 그냥 타시면 됩니다. 이외에 토이스토리 매니아는 미국의 여러 가지 카니벌 게임들을 라이드를 타면서 점수를 내는데요. 많은 디즈니 팬분들은 이 게임을 아주 진지하게 임합니다. 마지막에는 점수판이 공개되면서 누가 누가 더 잘했나 볼 수 있어 경쟁하다시피 치트키를 쓰고 게임에 푹 빠집니다. 토이스토리 랜드의 세 번째 라이드는 에일리언 스월링 소서인데요. 셋 중 웨이트는 제일 적지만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빙글빙글 도는 라이드입니다. 하지만 방심하다가는 돌 때 몸이 옆 사람으로 쏠려 짜부시킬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토이스토리 랜드는 모든 곳이 포토 스팟인데요. 주로 미국의 추억의 장난감과 학용품들이 많아 구경만 해도 재미있습니다. 하지만 실내 공간이 많이 없어 날씨가 좋지 않을 때는 유일한 실내 라이드인 토이스토리 매니아의 줄을 서시거나 다른 랜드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토이스토리 랜드를 지나면 대망의 스타워즈 랜드가 나타납니다. 벌써 포스가 다른데요. 처음 오픈했을 때는 캐스트 멤버들이 method 연기를 선보이며 실제 스타워즈 행성의 사람들처럼 바투 행성의 언어인 바투이즈로 길 안내를 했습니다. 또한 모든 곳의 표지판과 파는 코카콜라 음료수의 레이블까지 아루베쉬라는 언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할리우드 스튜디오에 유일하게 라잇닝 레인 싱글 패스를 살 수 있는 라이즈 오브 더 리지스턴스가 있습니다. 이 라이드는 리지스턴스와 같이 비밀 미션을 수행하면서 퍼스트 오더를 물리치는 스토리로 여러 스타워즈 캐릭터들이 나와 재미를 더해줍니다.
그 외에 밀레니엄 팔콘, 스머글러스 런이 있습니다. 이 라이드는 약 여섯 명이 한 spaceship을 타서 각기 다른 임무를 수행하는 라이드인데요. 앞에는 파일럿 두 명과 중간에는 gunner 두 명, 그리고 뒤에는 엔지니어들이 앉습니다. 어디에 앉냐에 따라 다른 임무가 주어지는데요. 앞에 파일럿들은 각 위아래, 오른쪽 왼쪽을 조정하고 gunner는 무기를 쏘며 엔지니어들은 ship이 고장나거나 폭격당했을 때 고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라이드는 타는 사람 모두의 협조에 따라 성공적인 비행이 좌지우지 되는데요. 특히 앞줄에 앉는 파일럿들이 막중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스타워즈랜드를 나오시다 보면 에코레이크가 나오는데요. 여기는 스타투어즈가 있습니다. 스타워즈랜드가 만들어지기 한참 전부터 있었던 라이드이며 Galaxys edge의 시대와는 안 맞아 옮길 생각도 안 했다고 합니다. 이 쓰리디 라이드는 여러 명이 스타스피더 원 타우전을 타고 미션을 수행하는 시뮬레이터 라이드입니다. 모든 시뮬레이터 라이드가 그렇듯이 멀미가 심하신 분들은 비추천드립니다. 선셋 블루바드는 두 가지의 스릴 라이드가 있는 곳인데요. 더 트와일라잇 존, 타워 오브 테러와 락 앤 롤러 코스터가 있습니다. 타워 오브 테러는 할리우드 스튜디오의 상징적인 랜드마크 라이드이자 육십 년대의 미국의 유명쇼였던 더 트와일라잇 존의 스토리로 만들어졌습니다. 어느 비오는 할로윈 날의 밤, 할리우드 호텔이 벼락을 맞으면서 사람들이 없어져 폐쇄된 호텔에 저희가 투어를 간다는 줄거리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떨어지는 라이드로 자이로 드랍과 비슷한 느낌으로 아주 재미있습니다. 탈 때마다 조금씩 다른 하강과 상승의 순서가 있어 그 차이를 느낄 수 있는지 보는 것도 재미 중 하나입니다.
락앤 롤러코스터는 미국의 유명 하드록 밴드인 에로스미스가 공연장으로 리무진을 타고 이동하는 줄거리입니다. 마침 같이 있던 운이 좋은 관람객들도 함께 태워준다고 하여 브이아이피 backstage pass처럼 같이 리무진을 타고 가게 됩니다. 차를 타자마자 과속을 하며 아주 빠르게 엘에이 시내를 지나 공연장으로 향합니다. 단연 할리우드 스튜디오에서 가장 빠르고 스릴 넘치는 라이드라 키 제한은 백이십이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탈 수 있습니다. 이번에 renovation을 마쳤으니 어떤 부분들이 바뀌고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가시게 되시면 꼭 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타야 할 라이드는 다 탄 것 같은데요. 그 외에 미녀와 야수 라이브쇼, 인디아나 존스 스턴트쇼, 겨울왕국의 싱얼롱 셀러브레이션 등 볼거리도 많습니다. 그 외에도 실내에서 볼 수 있는 머펫 비전 쓰리디 쇼와 새롭게 renovation 중인 인어공주 쇼도 추천드립니다. 스타워즈 란치베이는 실내 공간으로 스타워즈 팬들은 스타워즈 소품 구경 및 캐릭터와 meet and greet을 하실 수 있고, 아니신 분들에게는 에어컨 바람 쐬면서 잠시 쉬어가는 공간으로도 좋습니다. 월트 디즈니 프리젠트스 역시 실내 공간으로 지금까지의 디즈니의 역사를 작은 박물관처럼 전시해 놓았습니다. 여기 또한 한 번쯤 방문하셔서 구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 디즈니와 픽사 캐릭터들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디즈니 앱으로 할리우드 스튜디오에서 캐릭터를 고르시면 어디에 누가 있는지 나옵니다. 매일 저녁 비가 안 오는 이상 판타즈믹 쇼가 펼쳐져 할리우드 스튜디오에서의 마무리를 멋지게 하실 수 있습니다. 파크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데요. 특히 라잇닝 레인 구매하고 선택하는 게 복잡한 것 같습니다. 그럼 즐거운 디즈니 여행 플래닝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디즈니 허니팟 인스타그램으로 물어봐 주세요.